안녕하세요. 란쟁이티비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어, 직접 채란한 입변 개체들을 한번 영상에 담아봅니다. 어, 일 번이고요. 이 번입니다. 일 번, 이 번. 일 번은 하나, 둘, 셋, 넷, 네 세트고요. 이 번은 요게 이제 메인이고요. 하나, 둘, 셋, 넷. 요거는 다섯 개입니다. 예, 다섯 촉이고요. 자, 일 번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번에 어, 어, 재작년이죠. 예, 재작년에 어, 다녀포를 했던 그 밭자리를 한번 돌아보면서 한 이 년 가까이 그쪽을 가보지 않았습니다. 아, 그래서 이제 좀 많이 좀 발, 어, 바뀌었고요. 산지가 바뀌면서 어, 보지 못했던 난초들이 어, 입, 먹엽의 입변들이 좀 나왔고요. 자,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게 이제 본 모습이고요. 어, 모촉의 길이는 한 십삼 센티미터 가량 됩니다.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어, 생강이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. 뿌리도 이렇게 다 달려 있고요. 근데 여기는 좀 떨어질 것 같습니다. 난초잎이. 어, 신화가 어, 발전을, 변을 발전을 해서 어, 요게 이제 본 모습이고요. 잎장 길이는 지금 한 신화는 한 칠 센티미터 가량 되고요. 목대가 상당히 발전을 했습니다. 변 발전이 많이 한 것 같고요. 이렇게 그 다음에 배골이 아주 깊, 골이 상당히 깊습니다. 육질이 단단하고요. 어, 더 많이 자랄 종자는 아닌 것 같습니다. 예, 더 많이 자랄 종자는 아닌 것 같고, 어, 모촉이 한 십사 센티미터, 십삼, 삼, 십삼 센티미터 정도가량 되고요. 지금은 신화촉이 한 칠 센티미터 가량 되기 때문에, 어, 다음 때에는 좀 더 발전해서, 어, 좀 더 짧아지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. 그리고 진청변의 먹엽이고요. 변 마무리들은 상당히 좋습니다. 아, 일 번이었고요. 일 번 메인이었고요. 자, 이것도 다 같은 자리에서 채란한 품종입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아주 엽성이 좋고 진청변입니다. 예. 산반성도 약간의 산반성도 있긴 한데 산반은 표현이 되질 않습니다. 그리고 이 속잎장이 지금 나오고 있는 상태고요. 속잎장 변 마무리가 이렇게 보시면 어, 거치가 거치, 어, 잎 끝으로 몰려있는 것을 보면은 이제 산반의, 어, 산반성이 좀 많은 개체로 보여지고요. 이것도 생강, 생강에 그 다음에 뿌리까지 이렇게 잘 내려져 있습니다. 잘 내려져 있고요. 이것도 같은 자리에서 나왔습니다. 예, 같은 자리에 나왔는데 이거는 생강은 없습니다. 생강은 없고 뿌리가 이렇게 생겼습니다. 그리고 먹엽에 인중 표현이 이렇게 짧게 이렇게 보시면 이쪽에 인중이 한 중간 부분에서 잘립니다. 이런 인중이 이제 이런 부분들은 이렇게 지금 거치도 이 끝으로 좀 몰려 있는 걸 보면은 산반성이 좀 많이, 어, 다분히 있는 그런 개체로 보여지고요.
인중이 이렇게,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이제 잘리는 부분은 이제 엽육이 좀 두껍다 보니까 이렇게 인중 표현이 잘 되는 개체들이 잎변들 개체들 보면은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됩니다. 근데 이제 요게 이제 어 도장이 돼서 예, 좀 더 길어진 부분도 있고요. 이게 더 길, 길었다면은 어 내년에는 더 짧은 개체로 좀 발전을 할 것 같고요. 요거는 잎장 길이가 지금 한 구 센티미터 가량 됩니다. 잎장수 세 장이고요. 이렇게 생겼습니다. 자, 그리고 이것도 같은 자리에서 나온 개체입니다. 생강 달려 있고요. 죄송합니다. 예, 영상을 찍고 있는데 전화가 오는 바람에. 자, 이렇게 보시면 예, 생강이 달려 있고요. 그 다음에 예, 축군으로 조금 올라왔지만 예, 뿌리는 달려 있습니다. 달려 있고, 그 다음에 잎장 길이는 지금 한 구 센티미터 가량 됩니다. 예, 구 센티미터 가량 되고요. 이 폭은 요게 이제 본 모습인데 이 폭은 영 점 오 정도 됩니다. 영 점 오 정도 되고요. 어, 무늬나 이런 건 없지만 예, 진청변에 아주 어, 변 마무리가 괜찮은 예, 잎변입니다. 다음 신화가 좀 기대가 되는 그런 개체로 보여지고요. 일 번은 판매 금액을 오만 원으로 책정을 했습니다. 내촉이고요. 한번 구매 의사가 있으신 구독자님 계시면 신중하게 생각해 주시고요. 예, 전화나 메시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이 번 보겠습니다. 이 번의 메인이고요. 어, 생강이고요. 그 다음에 뿌리, 촉수 여러 촉 있습니다. 그리고 요 앞에 보시면 여기는 예, 자마가 하나가 있었던 것 같고요. 어, 모촉이 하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자, 이렇게 보시면 아주 시꺼먼 먹엽입니다. 예, 먹엽이고요. 어, 요렇게 보시면 지글지글하게 어, 라사지처럼 들어가 있지만 요거는 라사지는 아닌 것 같고요. 라사지는 아닙니다. 라사지로 뭐 표현은 되는 건 아니고요. 요거는 산반성이 많다 보니까 좀 요렇게 모든 난초들은 라사지나 요런 잔라사지들은 조금씩 표현이 됩니다. 햇빛이 잘 받는 쪽이었는데 어, 일엽도 어, 변 마무리가 상당히 좋고요. 어, 지금 잎장 길이는 요거는 십육 센티미터 가량 됩니다. 십육에서 십칠 정도 되는데 다음 때에는 더 발전해서 예, 어, 진청변의 먹엽, 먹엽이기 때문에 어, 좀 짧아지고 좀 넓어지고 할 수 있을 예, 그런 종자로 보여집니다. 자, 그리고 다 이렇게 보겠습니다. 요게 이제 본 모습이고요. 진청변이고요. 변 마무리들, 변 마무리나 요렇게 목대, 그 다음에 생강 이렇게 다 달려 있습니다. 요것도 이제 같은 자리에서 나오긴 했는데 요거는 그냥 한번 길러보시라고 제가 보내봐 드립니다.
요거는 예, 생강이 이렇게 달려 있고요. 그 다음에 뿌리 어, 네 가닥 달려 있습니다. 네, 뿌리 네 가닥 달려 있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이것도 진청변에 끝 마무리가 이렇게 배골이 접혀 있습니다. 이렇게 접혀 있고, 어, 이렇게 속잎장이 하나 더 빠지는 게 좀 한 가지 의미인데 다음 때는 한번 기대가 되는, 예, 그런 난초로 보여집니다. 자, 요거, 요거 한번 보겠습니다. 잎장 길이는 요거는 한 구 센티미터 가량 되고요. 구 센티미터, 그 다음에 이 폭은 요거는 한 영 점 칠, 영 점 육에서 영 점 칠 정도 됩니다. 네. 진청변이고요. 변 마무리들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예. 이렇게 해서 판매 금액은 요거는 네 촉, 다섯 촉입니다. 예, 다섯 개. 이렇게 해서 다섯 개. 요게 이제 제일 메인이었고요. 요게 제일 메인이요. 아, 다섯 촉인데 요거는 일 번보다 조금 약하기 때문에 요 개체는 판매 금액을 사만 원으로 책정을 했습니다. 예, 구매 의사가 있으신 구독자님이 계시면, 어, 신중하게 생각해 주시고요. 예, 전화나 메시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일 번은 오만 원, 이 번은 사만 원입니다. 자, 지금까지 란쟁이티비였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편안한 밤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